오늘은 주님의 영광은 빗자루 잡은 손에서부터, 주님의 영광은 빗자루 잡은 손에서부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설교를 준비하다가 은혜 받은 짧은 말이 있어 그 은혜를 나누며 오늘의 말씀을 시작합니다. 마틴 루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마틴 루터 하면 종교개혁의 신호탄을 쏘아 올린 위대한 종교개혁가입니다. 이 분의 위대한 업적 중 하나는 칭의의 재발견, 칭의의 재발견입니다. 칭의라는 것은 의롭게 여기다 또는 의롭다고 간주하다 하는 것이죠. 마틴 루터 이전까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의, 의로움을 윤리적 의미에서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의로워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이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을까 하며 고민하고 생각했어요. 그 결과 여러 가지 해법과 방법이 제시되었죠. 그래서 고해성사도 하고 고행도 하고 금욕도 하고 성경을 필사하기도 하면서 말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불안했어요. 내가 하는 이 행위가 과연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가? 혹은 내가 한 모든 정성이 하나님의 의의 기준과 마음을 충족시키고 만족시켰는가 하는 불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염려스런 모든 기독교 시각을 단번에 바꾼 사람이 바로 마틴 루터, 마틴 루터입니다. 마틴 루터가 발견한 하나님의 의는 바로 윤리적 의가 아니라 법정적인 의, 법정적 의인 것이죠. 달리 표현하면 윤리적으로 의로움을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법정적으로 의로움이 획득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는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께 의로움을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법정적 선언을 통하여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는 것이죠. 환언하면 내가 착하게 살고 열심히 신앙 규칙을 잘 지키고 평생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한 결과 하나님께 인정받고 그 결과로 구원이란 보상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행위와 상관없이 법정적 선언을 통하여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고 그 결과 구원이라는 복이 주어지는 겁니다. 마틴 루터는 이것을 발견한 거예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마틴 루터가 그토록 찾았던 하나님의 의는 율법 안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복음 안에, 복음 안에 있었던 거예요. 이로 인하여 사도 바울은 같은 서신서에서 이렇게 두 의를 비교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마틴 루터가 간절히 구하며 찾았던 의, 바로 그 의는 윤리적인 의가 아니라 바로 법정적 의로움, 달리 말해서 의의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선언하시는 바로 법정적 의로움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바로 복음의 의였던 거예요. 이것을 마틴 루터가 발견하고 깨달은 것입니다. 이에 후대의 개혁 신학자들은 이 사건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칭의의 재발견이다. 칭의의 재발견이다. 이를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우리가 찾는 모든 것은 우리가 이미 성경 안에, 복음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올바르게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할 뿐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오늘 우리도 성경의 저자 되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빛을 비추사 성경에 담긴 풍성한 영적 은혜들을 깨닫고 이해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서론이 길었지만 마틴 루터에 관한 오늘 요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저 위대한 마틴 루터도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받기 전까지 그가 교회에서 했던 일은 과연 무엇일까요? 수많은 청중들 앞에서 설교를 했을까요? 교회 중직을 맡아서 봉사를 했을까요? 신학자로 사역했을까요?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아닙니다. 그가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 받기 전까지 그가 교회에서 했던 아주 중요한 일은 바로 청소, 청소했어요. 달리 말해서 그가 하루 일과 중 가장 중요한 일은 수도원 마루 바닥을 쓸고 닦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그가 교회에서 할당받은 그의 일이었어요. 우리 주님은 교회 청소를 하던 마틴 루터를 사용하여 종교개혁이라는 어마어마한 종교 대부흥의 불수시계로 그를 사용한 것이죠. 따라서 저 위대한 종교 대부흥은 교회를 청소하기 위해 빗자루를 잡았던 그의 두 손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교회 청소, 우리가 볼 때 허접한 일이죠. 별일 아닙니다. 우리의 사회적 시각으로 보면 정말로 정말로 별거 아닌 일입니다. 때론 천한 일로 무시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의 청소는 사회적 인식과 관념에 있어서 전혀 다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어마어마한 가치를 지닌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환언하면 교회에서 시시한 일은 없다. 교회에서 천한 일은 없다. 교회에서 별거 아닌 일은 하나도 하나도 없다. 왜냐하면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며 분배하신 일이며 주님께서 지켜보시고 기뻐하시며 만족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사 절 오 절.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첫째, 교회는 주님의 몸이다. 교회는 주님의 몸이다. 달리 말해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것을 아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너무나 쉽게 망각하고 있어요.
교회가 주님의 몸이라는 사실. 교회가 주님의 몸이라는 사실. 우리 주님은 회심 전 교회를 핍박하던 사도 바울을 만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오 절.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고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거늘 대답하여 주여 니시니이까 이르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회심 전 사도 바울은 지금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죠. 그럼 바울에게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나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렇죠. 사도 바울은 지금 예수 믿는 사람들, 달리 말해서 예수를 주님으로 믿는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죠. 나는 내가 박해하는 예수다. 나는 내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연합입니다. 달리 말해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무시하고 탄압하는 것은 그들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시고 모든 영혼의 주인이 되시며 장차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박해하며 탄압하는 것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교회를 무시하고 박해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하고 박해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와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이기 때문이죠. 또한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은 예수와 연합한 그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교회를 핍박하거나 조롱하거나 또는 믿는 자를 박해하는 것은 바로 교회의 주인이 되시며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조롱하며 박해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한시도 간과하거나 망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이다. 교회는 주님의 몸이다.
달리 표현하면 교회와 주님은 하나다. 교회와 주님은 하나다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사랑하는 것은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며, 교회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것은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여러분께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달리 표현하면 교회를 사랑하십니까? 이에 대하여 예라고 대답하기 망설여진다면 우리는 주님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고민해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보이는 교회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보이지 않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바로 지금 눈앞에 있는 손에 잡히는 가시적 교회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섬기지도 못하면서, 충성하지도 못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뻥입니다. 그가 내뱉는 사랑의 고백은 가짜입니다. 위선입니다. 오히려 그것은 신성 모독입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주님의 몸인 교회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위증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눈에 보이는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이것은 보이지 않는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눈앞에 있는 교회에 충성하십시오. 지금 눈앞에 있는 교회에 충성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우리 주님께 충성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하늘 보좌에 계시지만 동시에 당신의 몸된 교회에도 동일하게 변함없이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따라서 교회는 우리 주님의 몸이며 우리 주님은 교회와 하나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몸은 하나이지만 지체는 다양하다. 몸은 하나이지만 지체는 다양하다. 로마서 십이 장 사 절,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달리 표현하면 주님의 몸인 교회는 다양성을 가진다. 주님의 몸인 교회는 다양성을 가진다 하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한 사람도 똑같은 사람이 없다. 한 사람도 똑같은 사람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단들의 특징은 어떤 표준적인 모형을 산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달리 말해서 똑같은 나를 무한 복제하는 것이죠. 나와 똑같은 생각, 나와 똑같은 행동, 나와 똑같은 결과를 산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똑같은 나를 생산하는 공장이 아니에요. 교회는 획일화된 어떤 통일성을 산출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의 통일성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인 연합을 통해 하나를 이룬 한 몸에 있습니다. 우리 주님과 연합한 영적인 연합에서 교회의 통일성을 찾는 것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이것이 교회의 통일성입니다. 반면에 이와 같은 통일성 안에 다양성이 존재합니다. 한마디로 각자 톡톡 튀는 개성, 그것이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가 가져야 할 열린 생각은 바로 이것이죠. 저 사람은 나랑 다르구나. 저분은 나랑 안 맞는구나. 나랑 생각하는 것도 달라. 나랑 행동하는 것도 달라. 모든 것이 나랑 다릅니다. 전혀 안 맞아요. 이것이 다양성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에서도 발견됩니다. 이 세상을 관찰해 보셔요. 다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똑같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각자의 개성, 특성이 그 안에 담겨 있어요. 이것은 사람에게도 적용됩니다. 쌍둥이로 태어난 형제도 얼핏 보면 똑같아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모든 면에서 다릅니다. 이와 같은 원리는 교회에서도 적용됩니다. 교회 안에서도 같은 한 분 하나님, 동일한 한 세례, 동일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지만 나랑 생각의 결도 다르고 나랑 표현의 결도 다르고 나랑 행동하는 짓도 다릅니다. 이것이 한 몸 안에 많은 지체이며 이것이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다 하는 말씀의 뜻입니다. 한마디로 교회 안에는 다양성이 존재한다. 교회 안에는 다양성이 존재한다. 특히 기능에 해당하는 헬라어를 주목해 보셔요. 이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프락신입니다. 이는 활동, 행동을 뜻합니다. 어떤 번역본에는 직분으로 번역했어요. 그러나 헬라어 프락신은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의 어떤 직분이 아니에요.
이것은 교회 안에서의 모든 활동, 교회 안에서의 모든 활동을 가리킵니다. 물론 교회의 장로님으로서, 권사님으로서, 집사님으로서 활동할 수 있겠죠. 그러나 본문에 더 가까운 뉘앙스는 이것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모든 활동, 교회 안에서의 모든 활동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교회 안에서 성가대로 찬양단으로 활동할 수 있겠죠. 어떤 분들은 구역장으로, 소그룹 리더로 활동할 수 있겠죠. 심지어 예배당이 지저분함을 느끼고 청소를 하거나 의자의 줄을 맞추거나 쓰레기통을 정리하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강대상 옆 꽃꽂이를 매주 하기도 합니다. 자비를 들여서 말이죠. 이 모든 것이 헬라어 프락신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모든 활동, 교회 안에서의 모든 활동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사 절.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그렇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는 모든 활동은 하나님께서 믿음의 분량대로 나누어 주신 프락신 활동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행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너희 안에서 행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달리 표현하면 교회가 청소가 안 되어 있음을 보고 아, 내가 청소해야겠다 하는 마음, 교회의 꽃꽂이는 내가 감당해야겠다 하는 마음, 아무도 하지 않는 그 일, 귀찮아하고 꺼려하는 그 굳은 일, 저 일은 내가 해야겠다 하는 이런 마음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교회 안에서 허접한 일, 시시한 일, 하찮은 일, 그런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교회에서의 모든 일은 모두 다 주님의 일이며 그것은 주님께서 각 사람에게 믿음의 분량대로 지정해 주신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그 일을 내가 해야겠다 하는 소원을 일으키셔서 기꺼이 감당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의 모든 일은 주님이 보시기에 존귀한 일이며 영광 받을 만한 모든 일, 곧 주님의 일입니다.
따라서 설교를 전하는 사역이나 교회 재정을 관리하는 사역이나 휴지를 줍는 사역은 우리 주님 앞에서 모두 다 동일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주님의 몸이며 주님의 몸을 위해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기 때문이죠. 이는 하나님 앞에서 질에 있어서나 양에 있어서나 동등한 영광의 가치를 지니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주님께서 내 마음에 일으키는 소원을 따라 믿음의 분량을 따라 교회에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하시는 믿음의 신실한 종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